Are you ready?
전날 밤에 미장을 많이 해가지고 그냥 피곤해서 일찍 골아 떨어졌어요.
너무 떨렸던 것 같아요. 진짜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있고 요리를 잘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요.
긴장되기도 하고 준비한 노력을 최대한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을 좀 설쳤던 것 같아요.
내일 망치면 어떡하나 걱정하기도 하고 내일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라는 설렘도 있었고.
전날에는 안 떨렸는데 하고 나니까 좀 떨렸어요.
영식탁 인천에서는 이탈리안 베이스를 한 파인다이닝 코스로 준비를 했고요. 화이트 라구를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었습니다. 면은 마팔디네를 이용해서 면하고 소스하고 더 잘 어우러지게 저희 아이들이 잘 구성을 해주었고요. 두 번째는 피시 메인이 나가는데 농어를 이용해서 레몬 버터 소스랑 같이 곁들였습니다. beef 스테이크는 무화과 콩포트랑 감자 폰단트, 브로콜리니 등을 이용해서 복분자, 레드와인 소스 이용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요리일 수도 있는데 애들이 직접적으로 다 짜보고 아이디어를 내고 구성을 한 거여서 더 충분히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반가웠어요. 일단 요리하다 보니까 그래도 아는 얼굴이 나오니까 조금 좋더라고요.
되게 처음에는 얼굴 보면 엄청 떨릴 줄 알았는데 차라리 얼굴을 보고 나니까 좀 더 긴장이 풀려서 잘 된 것 같아요.
제 첫 손님이다 보니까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얼굴 보자마자 웃었어요.
떨렸던 것 같아요. 실수할까 봐 약간.
집에서 항상 뵈던 분들인데 막상 업장에서 보니까 약간 좀 다른 손님 같고 좀 어색했습니다.
준비한 걸 최대한 잘 보여드리겠다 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만족스러웠어요. 그래도 좀 더 플레이팅이 예뻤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사실 정해둔 순서랑 조금 달라진 것도 있고 한데 대처를 잘해서 예상보다는 잘 됐어요.
제 기준으로서는 만족스럽게 한 것 같습니다. 조원들의 대처 능력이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농어 스테이크 부드럽고 비릿한 향도 하나도 안 나고 제일 맛있었어요.
100점 만점에 진짜 1000점. 민재야, 그동안 고생한 거 내가 다 알고 있거든? 야, 진짜 맛있더라. 나중에 집 가서 한 번만 더 해줘라. <laughs> 민재야, 고생해라. 파이팅!
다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고 미래의 셰프로서 너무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김태용, 오늘 너의 요리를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 진짜 스테이크 최고였어.
나리나 너무 애기 같았는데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너무 <laughs> 고마워. 사랑해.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한다. <laughs>
일단 힘들어요. 경험을 얻었으니까 뿌듯함도 있으면서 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후련하기도 한데 조금 아쉽기도 해요. 그래도 맨날 이렇게 요리하다가 이제 그냥 집에서만 있어야 되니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3개월 가까이 준비했었는데 준비한 만큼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끝나면 많이 후련할 줄 알았는데 더 잘할 수 있었던 게 생각나면서 후련한 거보다 좀 아쉬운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힘들기도 힘들었는데 그래도 재밌었던 추억들이 많았어가지고 후련해요. 약간 아쉽기도 하고.
업장에서 일할 수 있는 경험을 미리 하는 건데 특히 더 이제 제가 대접하는 분들이 가족분들이기 때문에 더 의미 있는 순간이라고 기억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대학도 졸업하고 일도 하다 보면은 많이 힘들 테지만 가족과 지인분들이 드셨을 때 있던 그 미소가 좀 많이 힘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나이에 이걸 할 수 있는 게 조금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열심히 했다 생각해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저희 팀원 규민아, 태영아, 그리고 은정아 너무 고마워. 다들 수고했어. 선생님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세현쌤 너무 많은 걸 배웠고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했던 친구들 다 너무너무 잘한 애들이고 이렇게 잘 마치게 돼서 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세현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영식탁 인천! 화이팅!
도망가고 싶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농담을 해줘야지 긴장이 풀린다.
무서운 선생님이랑 같이 하느라 너무 고생했고 너무너무 사랑한다.